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야, 박선영 교수님이 아주 엄청나게 많이 준비해온 피티를 일부에서 많이 들었고, 예.
음. 뭐 재밌게 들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세요?
궁금한 거 있습니다.
네.
그 <laughs> 아, 목이 메이네.
<laughs>
<laughs> 왜 박선영 교수한테 뭐라고 그러시는지 나 불만이었습니다.
아니 뭐 그게 아니 절대 아니 절대 아닙니다.
난 들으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아니 처음에 이렇게 미국의 제도를 잘 봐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에스이씨, 에스이씨가 막 이렇게 갑자기 강경한 어조로 소송을 제기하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럼 이게 이 결과가 어떻게 가느냐를 우리가 예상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저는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정말 몇 년이 걸릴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어, 리플 소송도 지금 거의 이 년 이상 지속되고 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사실 이 소송으로 가게 되면은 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 너무 어렵고, 제가 진짜 이거 준비하면서 그 에스이씨에서 일했던 미국 법대 교수님한테 여쭤봤어요.
어. 어.
네.
예.
물어봤는데 증권성에 관해서는 정말 그 법조인들 간의 논란의 여지가 많다.
음. 그러니까 코인 중에 이러이러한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성공할 거야라고 그 구조가 설명되어 있는 백서는
네.
음.
네네.
저건 주식이네 그럼 증권이네 라고 보고 그러면 증권거래법에 적용을 받고 했어야지 왜
네네. 네네.
그거야지.
네.
안 했어?
어.
네네.
너희들 다 잘못이야 라고 해서 이제 다 상장 폐지시키고 이제 그럴 걸지도 몰라가 걱정이잖아요.
네. 그 이제 업계에서는 그거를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네.
음.
근데 사실 근데 예를 들어서 미국 내에서 증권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거래가 안 되는 것 때문에 타격을 받는 사람이 누굴까 생각을 해보면 미국의 거래소랑 그 발행 업체에서 약간 자기들의 영업 행위를 바꿔야 되는 점, 여러 가지 공시나 뭐 이런 걸 해야 되는 점,
음. 뭐 그렇겠죠? 예. 네. 예.
예.
이런 거 외에 투자자에게 어떤 implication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재판 결과보다 저는 바이든 행정부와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의장의
네.
음.
그냥 그 어떤 의지, 정책 방향 자체가 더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거죠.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 사람들이?
네네.
그들이 증권으로 바라보면 증권 읽기 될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사실 네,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는 취임 이래 그냥, 그냥 말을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어요.
음. 증권이다.
네, 모두 거의 다 증권이다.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그런 걸 조금 더
음.
아.
강력하게 기소를 하고 있고, 근데 다만 어 제가 미국 교수님한테 여쭤봤듯이 그렇게 많은 가상자산에 대해서 증권성에 대해서 기소하는 거에 대해서는 미국 내부에서도 논란은 있대요.
네.
음.
음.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미국의 개인 투자자한테 막대한 피해가 발생을 했는데
음.
음.
규제 당국은 뭐 했냐라는 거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제스처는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압박감도 있을 거고,
음.
음.
그래서 규제를 할 거다.
그러니까 어 이게 어 규제, 그러니까 입법과 지금 이 기소와는 좀 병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겠죠.
예.
기소도 하고 입법도 하겠죠.
네네.
예.
그래서 이 아까 보여드린 그, 그 종합적인 프레임워크라든지 가이드라인은 다 바이든 행정부의 어떤 의지와 가이드라인이에요.
음. 의지.
그러니까 이거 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의회에서 이런 걸 반영해서 입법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보고서도 내고 있어요. 근데 그건 아직 입법이 된 건 모르는 거고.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그러면 만약에 그걸 증권이라고 판단한다면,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거래소가 아닌데, 그러니까 증권 거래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증권을 거래한 거야가 되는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완전히 큰 잘못을 저지른 거고, 그럼 너희는 이제 사업하지 마.
네. 아.
예를 들면 그렇게, 그러니까 이걸 바라볼 때 만약에 증권이라고 에스이씨, 미국의 에스이씨가 판단하고 있으면 미국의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는 말도 안 되는 거야, 너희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야 하고 바라보는 게 아닌가.
음. 음.
아, 네네. 그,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코인베이스에 거래되고 있는 뭐 열 몇 개가 증권성이 있다고 기소를 했잖아요.
예.
근데 이건 민사소송이고 대부분은 뭐 벌금 뭐 몇백억, 뭐 몇천억 내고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그, 그, 그거 이렇게 내리고
예.
음.
하면 되고, 그래서 로빈후드라는 그 플랫폼도
예. 예.
네.
이번에 기소된 거 바로 이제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국 안에서 이제 영업을 하는 여러 가지 거래소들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벌금을 내고 거래를 delisting, 그러니까
음.
음.
상장 지원을 폐지하고 이렇게
음.
그럼 투자자들은 피해를 받, 받겠네요.
어,
거래가 안 되는 delist된 코인을 누가 사고 팔고 하면서 가격을 유지시키겠어요?
뭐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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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마무리는 될 것 같다.
네, 근데 더
생각보다 적네요, 숫자가.
어.
그러니까 이번에 기소한 건 열네 개에서 열여섯 개 사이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코인은 백서에 보면 성격이 나오는데
네. 네.
음.
이거는 그냥 멍텅구리예요. 뭐 하는지도 알지도 모르겠고요.
음.
여러분이 그냥 좋으면 사시고 말려면 마세요.
음.
하는 코인도 있죠.
어, 있죠. 네.
그건 뭐 도지코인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도 사실상 그런 쪽이고 뭐 그냥 가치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뭐 그냥 좋아요 하고 사는 것도 있고 이건 증권이 아닌 것 같은데 백서가 정교하면 정교할수록 이게 왜 앞으로 우리가 큰 뜻을 품고 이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럼 이 코인을 어디다 쓰는 건데 어디다 쓰는 건데 라고 물어볼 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저렇게 해서 이게 이 코인의 가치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라고 설명하는 백서가 있다면 그거는 그냥 증권이잖아요. 증권이라고 하는 게 어, 제삼자의 노력에 의해서 그 재화의 가치가 결정이 되는 everything이 증권이라고 보는 거니까 그런 거라면 뜻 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코, 백서가 뭔가 좀 성, 정성 들여서 쓴 녀석은 다 증권이고 백서가 엉망이면 증권이 아닌 건데 그렇게 엉망인 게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입, 그러니까 미국의 증권의 범위가 한국의 증권의 범위보다 훨씬 넓기 때문에 뭐
음, 음. 네.
예.
말씀하신 대로 하면, 그래서 게리 겐슬러도 항상 뭐,
음.
아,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프로 말이 그 게리의 말이다?
네, 뭐 비트코인, 네,
음.
음.
빼고는 거의 다 증권으로 봐야 된다고 하는데
예.
네.
사실 그의 의견에 동의를 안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법적 판단으로 내려야 되는
아,
아.
문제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기소해서 될 것도 아니고 치열한 논쟁을 거쳐야 되는 것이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하세월이겠네요, 그럼 그거는.
그래서 그 김갑래 박사님이 리플 소송에 천, 천억?
음.
천억 원 정도 소송 비용을 썼다고 그래요.
음. 네.
예.
그리고 바이낸스도 자기네들은 무죄이기 때문에 일조 가까이 쓸 가, 자, 자신 있다. 그래서 엄청난
음.
음.
소송과 굉장히 판결까지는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에서 더 중요한 건 어, 이번 이천이십일 년에 시장이 그렇게 클 수 있었던 건
아. 예.
네.
미국의 기관 투자자 자금이 유입됐기 때문인데
음.
네.
이게 얼마나 막힐 것인가가 더 중요한 문제죠.
아. 아.
음, 기관 투자 자금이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음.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어떤 페이퍼에서 이거 산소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안 들어가면 사실상 현재 규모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수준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
예. 어렵다. 예. 예.
음.
이제 또한 어, 계속 이, 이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혁신을 보여준 게 뭔지에 대해서 어, 증명을 많이는 못하셨기 때문에 또 이제 기관 투자자 자금이 이만큼 유입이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대, 들고 있어서 어, 업계는 좀 어려운 현 상황이긴 합니다.
음. 음. 음.
음.
이게 그러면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소송전도 지루한 소송전도 이어질 테고 말씀하셨던 대로 한번 크게 당했으니까 기관 돈도 잘 안 들어올 테고 미국조차도 이 코인 시장은 빙하기가 계속 될 텐데 그러다가 이게 또 나중에 뭐 좋아지게 될까요?
네, 네. 네.
아니면 이러다가 그냥 흐지부지하고 말씀하셨던 대로 그동안 씨비디씨 같은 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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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와서 야 그냥 세상은 그냥 통화와 씨비디씨만 있는 거지.
음.
어, 돈과 씨비디씨 이런 건 이제 필요 없어. 이렇게 될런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아, 그게 근데 업계 분들은 이게 당연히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홍콩에서 일부 이제 거래,
네. 예. 예.
음, 음.
가상자산 거래를 허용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에 대한 안티 체제로서 중국에서 다시 가상자산을 띄울 거다라는,
음.
음.
그래서 뭐 중국 자금이 더 유입될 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자체 생태계와 플레이어는 완전히 소멸되기에는 어느 정도 규모가 형성이 된 거는
음. 예. 음. 너무 규모
음.
맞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애초에 주장했던 뭐 경제 금융 시스템을 바꿀 정도의 영향력이 있다기보다는 뭐 하나의 뭐 niche industry로서 존재할 가능성은 어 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백악관과 에스이씨의 입장도 얘네를 없애버리는 건 목적이 아니고 다만 굉장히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으로 만들자. 이게 목적인 모양이네요.
어.
근데 그러려면 없애야 돼요.
<laughs> 그게 목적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게 되게 끝, 끝이, 끝이 다르잖아요.
아닐지도 몰라요. <laughs>
네네.
굉장히 얘네 진짜 문제가 있는데
네.
음.
살리긴 살리되 굉장히 정화시켜서 살릴 거야가 목적인 건지 아니면 아 이놈들은 진짜 안 되는 놈들이야 인 건지.
아, 네네. 아. 근데 약간 미국의 규제 방식이 약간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의 목표는 세 개인데요.
예. 예.
투자자 보호, 그다음에 금융 안정성, 그다음에 불법 행위 근절.
예.
딱 요거 하고는 나머지는 뭐 알아서 해라 약간 요런 입장이고,
네, 예. 음.
예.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계속 어떻게 보면 뭐 여러 가지 네, 어, 뭐 진흥과 육성을 위한 법안이 나오기도 했었고 뭐 그런 요구가 계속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좀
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 말씀은 투자자 보호에만 크게 영향을 안 미치고 이상한 사기를 장난 안 치고
네네. 네.
음.
하면 자유롭게 냅둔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사기와 장난을 치고 있고 그러면 투자자 보호가 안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걸 <laughs> 근절한대잖아.
<laughs> 그거 없애야 된다고.
아, 근데 근데 이게
근절한대잖아 그거를.
없애야 된다고.
만 만
<laughs> 어?
<laughs>
없애야 된다고.
어 근데 이게
코인이 없을 때 세상이 얼마나 <laughs> 평화로웠습니까? <laughs> 코인 나타나고 나서 더 좋아진 게 뭐가 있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말씀하십시오.
네. 아이 그 아 까먹었어요.
당황하셨어.
네.
<laughs>
네. 네. 아 네. 어 근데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이 프로는 그냥 없애자는 겁니다. 뭘, 뭘 단순합니다.
코인을 만드는 것은 자유입니다.
예.
네네.
어, 코인을 거래하는 것도 자유입니다.
어.
당근마켓에서 뭘 거래하든 무슨 상관이에요?
음.
음.
뭐 마약이나 뭐, 뭐 시체나 이런 게 아닌 이상.
예.
음, 거기까지는 자유인데 그거를 정부가 거래소를 만들어주고 뭐 은행 계좌를 뭐 붙여가지고 공식화하고 그게
아.
아.
뭐 청년들의 희망이니 뭐 이런 소리 하고 선거가 앞두고 있으면 또 그거 그냥 어쩔 수 없이 뭐 방치 내지는 뭐 그렇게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아 근데 그게 일견 타당하신데요.
음.
이게 우- 우리나라가 저는 좀 독특한 그런 자본시장과 이런 투기에 대한 약간 그런 문화가 조금 있는 부분이 있고,
예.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렇게 사실 실명 계좌를 통한 그 특금법상 등록은 약간 신의 한 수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게 없었을 때는 거의 백여 개의 거래소가 난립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음.
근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이게 말씀을 그냥 사적 거래소인데 왜 정부가 개입해야 되느냐는 입장도 있었고,
예.
음.
길 가다 보시면 한국 금거래소 이런 거 알아서 영업하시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상품권 시장도
어.
음.
사실 정부 규, 법이 없어 구십 년대 없어졌거든요.
음.
상품권은 우리가 뭐 규제할 필요 없다, 너네들이 알아서. 그래서 뭐 총량 관리를 정부에서 하지 않아요.
음.
근데 이렇게 놔뒀었는데 이게 너무 극성을 부리다 보니까
음.
음.
어, 그 인정을 해줬다기보다 어떤 그 그냥 시, 그 자금 세탁 방지의 목적으로서 등록을 해라 라고
음.
음.
한 거지 양성화한 건 아니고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대선 당시에 이제 여기에 좀 어필을 하려는 여러 공약들이 없지는 않았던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네.
근데 다만 제 생각에는 오히려 우리가 그 crypto winter를 좀 빨리 겪어서 좀 우리한테 맞는 법안을 설계할 수 있는 좀 시기가 좀
음. 음.
음.
맞지 않을까. 이 법안도 사실 뭐 그 강남 납치 살인 사건이라든지 김남국 사건 같은 게 없었으면은 어, 통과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음. 음.
그래서 좀 이번 기회라도
음, 음.
음.
이런 게 생겨서 불공정 거래라도 좀 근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계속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니요.
<laughs> 그냥 다
<laughs>
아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다, 다, 다 없어버려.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돌멩이를 공정하게 거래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거죠.
<laughs> 네. 어머.
음.
그러니까 거래소 만드는 건 관계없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자기들끼리 물물교환하는 거래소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A코인과 B코인을 바꾸고 B코인과 비트코인을 바꾸고 하는 거는 어, 얼마든지 하면 되는데 그거를 원화를 넣고 어, 서로 돈 넣었다가 빼고 거래하고 하면 그게, 그게 바다 이야기입니다.
음. 음. 음.
바다 이야기에서 딴 돈, 돈으로 못 바꾸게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몇, 몇 블럭 뒤에다 그 뭐 돈 인형으로 바꿔줬다 인형을 나중에 뭐 뭘로 바꿔주고 그런 식으로
네네네.
음.
하는 거 다 적발했지 않습니까?
네.
도박은 도박으로 <laughs> 규제하면서 왜 본질이 같은 걸, 어, 아닙니다.
네. 음. 완전히 똑같진 않다.
뭐 그럴 겁니다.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laughs>
근데 다만 이제 이게 올, 아니, 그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궁금한 건 규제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은데,
예.
네.
음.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될 거냐?
음.
우리나라에서는 규제를 어떻게 할 것 같냐? 어, 하려고는 하나 논리가, 논리나 혹은 뭐 미국에서 논란이 안 끝났으니까 못 할 수도 있고, 우리가 먼저 뭐 규제를 할 수도 있고, 뭐 증권이니 뭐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전망이 궁금합니다. 그건 예.
아니면 미국 미국의 그 규제의 영향을 보고 우리도 참고하게 될 수밖에 없, 없는.
그러니까 시세 조정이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잘 워치해 이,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건지, 아니면 증권성을 판단해서 정리를 하는 건지, 어, 어떻게까지 갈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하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이 그 말씀하신 그 두 가지는 약간 분리된 이슈이지만 같이 갖고는 인, 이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음. 네.
예.
아까 말씀드린 이 시장에 대한 규제는 단계적 입법을 발표를 했거든요. 일 단계로서는 다 빼고 불공정 거래만 못하게 하자라고요.
음. 예. 음, 통, 뭐 통정거래라든가 주가
예, 예.
네,
야, 어.
조작이라든가, 예.
네, 그런 것만 이 단계로는 발행, 뭐 공시, 뭐 사업자 진입 규제, 영업 규제, 행위 규제, 그러니까
음.
음.
전반적인 기본법을 풀세트로
만들자.
예.
음.
만들자라는 계획 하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일 단계 법이 정무위원회에서 통과된 상태라서 뭐
예. 예.
음.
운이 좋으면 뭐 일 년 후에 이제 이게 시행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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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다 패키지까지? 예, 첫 번째 것만?
첫
어.
음.
번째 법이 그냥 본회의 통과하고 일 년 후에 시행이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른 스케줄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예. 아이고.
이제 이 단계법 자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고.
음.
미국과 이제 글로벌 규제 동향에 따라서 같이, 네, 같이 가는 것이 맞고, 사실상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그 가상자산 시장을 규제하겠다는, 어, 의식을 갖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일 년부터예요.
맞춰보고 기다려보겠다. 음.
네.
그러니까 글로벌 규제 당국 그 전에 너무 작고 너무 약간 niche해서 별로 신경도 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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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다가 아 이거 가만 놔뒀다가는 금융 안정성을 해치고 투자자 피해가 좀 심각하겠구나라는 의식을 갖고 어,
음.
음.
같이 유럽, 미국 같이 약간 각자의 법적 체계에 맞춰서
예.
네.
준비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미국에서 규제를 하기 위해서는 소송이 진행될 테니까 그 소송 다 끝나야 실제로 규제로 자리 잡을 거고, 그거 뭐 제가 대충 가면 해도 수년인데 최소한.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영미법 체계 자체가 또 지금 접근 방식이 일단은 기존에 있는 법을 가지고 그 안에 넣어서 케이스로 누적해 가자라는
네. 음.
예.
거잖아요.
예.
뭐 증권법을 적용해 본다던가
음.
예. 예.
상품거래법을 적용한다던가 해서 이제, 그리고 우리나라는 근데 대륙법이니까 법을 만들어야 규제를 할 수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요거에 관한 법을 만들고 있고, 유럽도 뭐 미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법을 만들어서 규제를 하려고 하고 있는 각자 법적 체계에
예.
음.
맞춰서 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제 두 번째 이슈가 증권성 판단에 관한 부분은 사실상 case by case로 그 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코인
한
네, 맞습니다.
하나하나씩이.
소송이 제기되면 그거 가지고 야.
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을
네.
음.
한꺼번에 다 정, 이거 안 됩니다라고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은
네.
음.
네.
없잖아요.
없죠. 네.
어, 그런데 그 판단을 미국에서 하나하나 해야 되면, 음, 당분간에는 그냥 지금처럼 거래되면서 그냥
네. 네.
그렇겠네요.
통정매매나 주-, 뭐 가격 조작이나 이런 거 정도만 단속하는 게 앞으로 몇 년간 지속될 거다. 이렇게 보면 합리적이겠군요.
네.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 이제 루나 같은 경우는 검찰에서 아마 자본시장법으로 기소를 했었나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당장 판단이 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예. 어.
음.
있는 것처럼
예.
네.
이 각각 코인 하나에 대한 증권성 판단에 대한 결론은 이제 법원에서 내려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음.
아, 한참 남았군요, 그러면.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한꺼번에 딱 정리해서 이거는 증권이 아니야 이렇게 분류하는 시장으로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증권의 범위가 미국보다 훨씬 좁잖아요.
음. 좁아서 음, 더 어렵겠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래서 골프 회원권 같은 경우가 뭐
음.
음.
골프장 운영하는 업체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하
음.
증권이라고 볼 여지가 있죠.
그게 미국에서는 그런데 한국에서는 증권이 아닌 거죠.
음. 네.
왜냐면 이게
음.
음.
시세 차익에 의해서만 이득을 받는 거지 내가 이 사업 주체의 이익을 배분받는 권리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사실상 요렇게 따지다 보면 실제적으로 이 사업 주체 이익을 배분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가상자산의 풀은 훨씬 더 좁거든요.
음. 음.
음.
배당하는 게 거의 없죠.
네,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미국과 한국의 차이는 있다.
음.
네.
좋은 얘기 하시잖아요, 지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증권상 판단 부분이
<laughs> 어.
네.
법적으로 제가 치, 엄청 치열하게 소송이 돈을 아까 테라가 백이십억 송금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네.
그러니까 엄청난 돈을 들여서 소송을 할 거기 때문에 좀 판단이 되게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래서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인플루언서께서 이제 코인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어, 그런 view를 갖고 계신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아니요, 뭐 저는 뭐 그냥
돈 없애자는 비요? <laughs>
네.
이, 이왕, 이왕 버린 몸이라고 생각하고,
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좀
어.
예.
뭐
어.
네. 나, 나쁜 건 나쁘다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음.
<laughs> 네.
나쁜 걸 하고 있으면 어른들이 나쁘다고 얘기해야 된다.
예.
음.
자, 인플루언서.
<laughs> 생각이고요.
야, 야, 또 자.
또 안 대표 생각은 또 다르고.
네.
음. 예. 동국대학교 경제학과의 박선영 교수님.
예.
음.
아, 네.
야, 종횡무진 무슨 이슈 있을 때마다 지도 교수님한테 전화하고 그러시는군요.
취재도 하시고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이, 아니 여기 나올 때만 혹시나 제가 더 좋은 말씀 드리고 싶어서
아, 감사합니다.
예.
네네 네.
<laughs> 미국 현지 취재.
네.
<laughs> 미국 교수님도 현지 취재하신.
네.
아, 고맙습니다.
박선영 교수님, 어려운 주제였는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예.
네.
저희는 갑자기 인플루언서가 돼버렸어. <laughs> 자, 인플루언서는 이제 물러갑니다.
양안 전쟁이 발생한다면 미사일과 공군기는 이쪽에서 많이 돌아다닐지 몰라도 육상전은 한반도가 불바다가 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미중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 큰 인기를 끌었던 이철 박사의 강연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의 후속편이 책으로 나왔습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